첫날에서 이렇게 휴일날 귀한 시간 내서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뒤쪽에 계신 분들 앞쪽으로 나오셔서 찍으셔도 될 것 같은데. 네. 오늘 그래서 첫 상영부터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감사의 의미로 감독님이랑 배우분들 무대 인사 오셨는데 좀 안타깝게도 백진희 양은 오늘 오전까지 촬영을 해서 이 압구정은 같이 참석을 못했어요. 죄송하지만 하이킥 촬영하느라고. 그래서 일단 나머지 주연 배우분들이랑 감독님 모실 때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감독님부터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열여덟, 열아홉 연출 맡은 배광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한마디 해주세요. 영화 보신 분들이시거든요. 네.
오늘 휴일이고 귀한 시간인데 이렇게 작은 영화 보러 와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보다는 여기 배우분들께서 정말 수고를 많이 해주신 작품이니까 이 배우분들이 항상 이렇게 관객 여러분께 사랑받고 앞으로도 되게 한국 영화에 큰 일을 하는 그런 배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열여덟, 열아홉에서 호야 역할을 맡은 유연석입니다. 개봉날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봄 느낌이 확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설레이면서 왔는데 여러분들 뵈니까 더 개봉날이라 그런지 굉장히 설레고요. 그리고 저희가 영화 만들 때는 저희 배우 및 감독님 스태프들이 만들었다고 하면 개봉하고 나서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만들어 주시는 거니까요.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열여덟, 열아홉의 도미 역할을 맡은 엄현경입니다. 일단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정말 열심히 찍었으니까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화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. 네. 제가 치마 입어서 잘 못 알아보시겠죠? 네, 기주 역할의 이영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, 모처럼 휴일이잖아요, 3.1절. 네, 그리고 되게 이른 시간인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화가 얼마나 잘 되려고 제가 아침부터 눈병 걸렸어요. 그래서 좀 못 버리는 척하고 선글라스 이렇게 끼고 인사드리는 점 너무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고생하면서 찍긴 했는데 지금부터의 입소문은 여러분 몫입니다. 네, 나라 되찾는 기분으로 많이 홍보해주세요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사인 포스터, 세 분 그 사인 들어있는 포스터 좌석 번호 불러서 한 분씩 드릴 거거든요. 지금 A부터 I열까지 있고요. 1부터 12번이거든요. 아무 번호나 하나씩 배우분들이랑 감독님.
이렇게가
번호가 어디가 1인지 제가 모르겠어서.
지금 빈자리가 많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요. 한 분씩 이렇게 지명을 해가지고
지명할까요? 지명해서 예, 하시죠. 예, 하나씩. 예, 지금부터 간택의 시간을 <laughs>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독님부터 빨리 예, 전달해 주세요. 예. 감사합니다.
뭐
호야의
감사합니다.
도미도 남자분 벌써 손 드셨네요. <laughs> 예, 축하드립니다.
네, 공약 들어갈게요. 안아드립니다.
아, 안아드립니다.
아우!
제일 먼저 손 드신. 예.
안아드릴게요.
찾아가는 서비스.
감사합니다.
제가 알아드릴까요?
예. 예, 감사합니다. 그럼 연석군이 대표로 인사말 해주시고 저희는 퇴장하겠습니다.
네, 저희 뭐 썰렁한 저희 제목 얘기하면서 하겠습니다. 저희는 열여덟, 열아홉이에요. <laughs>
아니, 어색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